식중독 예방의 첫걸음, 손 씻기로부터. 안녕하세요. 광주 북구 어린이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지난 시간에 식품 구성 자전거에 대해 배웠었는데요. 음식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먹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 배웠어요. 오늘은 손 씻기를 통한 식중독 예방 교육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교육 안내입니다. 먼저 식중독이 무엇인지, 어떤 증상을 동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식중독은 왜 걸리는지, 무엇 때문에 위험한지 알아보고 식중독 예방에 손 씻기가 중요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식중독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식중독이란 식품의 섭취로 인하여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 또는 유독물질에 의하여 발생하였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는 감염성 또는 독소형 질환을 말합니다. 식중독의 증상으로는 복통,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있습니다. 특히 식중독에 걸리게 되면 설사를 하게 되는데 이때 탈수 증세로 인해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어 설사 시 탈수 증세를 대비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식중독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중독은 상한 음식을 먹었거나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었거나 덜 익혀진 음식을 먹었을 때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럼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식중독 예방 삼 대 요령을 발표하였습니다. 첫 번째, 손 씻기. 음식을 먹기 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익혀 먹기. 음식은 속까지 완전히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세 번째, 끓여 먹기. 물은 끓여서 먹어야 합니다. 그 밖에도 조리된 음식은 상온에 방치하지 않고 두 시간 이내 섭취하기, 소비기한 확인하기, 날 음식과 익힌 음식 구분하여 분리 보관하기도 식중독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손 씻기 육 단계에 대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손바닥을 닦고 다음으로 손등, 손가락 사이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손가락 사이에 숨어있는 세균이 많답니다. 손바닥을 펴 동글동글 굴리며 손톱 밑도 씻고 엄지손가락도 다른 손으로 잡고 돌려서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놓치기 쉬운 손마디 사이사이도 두 손을 노래하듯 마주 잡고 꼼꼼하게 문질러주세요. 식사 전, 화장실 사용 후, 외출 후에 손 씻기 육 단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어주세요. 더운 여름철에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손 씻기입니다. 손을 깨끗이 씻는 것만으로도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으니 꼭 손을 잘 씻도록 해봅시다. 감사합니다.